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 종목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요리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자, 오늘 제일제당 어떻게 좀 잘 매매하셨나요? 사실 오늘은 특별하게 뭘 이렇게 매매할 만한 그런 날은 아니고요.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그 새로운 지지라인을 확인을 하면서 일종의 약간의 박스권 형태로 좀 자리 잡는 게 중요한 그런 주입니다. 무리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120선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넘나들 수 있는 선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준비를 많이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뒤에서 기술적 분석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주가는 계속 60선에 대한 확인 작업을 하고 있어요. 물론 38만원이란 심리적 그 가격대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그 60선이라는 기술적 그 지지 라인에 대해서도 자리 좀 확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는 뭐 주가 괜찮고요. 네, 그래서 뭐 괜찮은 날인 것 같습니다. 총평을 드리면서 좀 정리를 좀 하자면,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오늘 괜찮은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흐름도 괜찮고요. 그리고 내일도 좀 이런 비슷한 흐름으로 마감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시황을 좀 보면요. 참 그 시황을 하기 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제일제당 어느 정도 이제 좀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좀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제일제당은 조금 이렇게 지켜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다른 종목 좀 이렇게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고민이 되시거나 보유 중이신데 뭔가 궁금하시거나 이런 종목이 있으시면 네, 이 영상 밑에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주말에 제가 그 중에 이제 종목을 뽑아서 이제 분석을 해갖고 영상을 이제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오늘 시황 특별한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네, 저번에 이제 한번 설명드린 적 있는 그 프리미엄 피자에 대한 이제 마케팅을 강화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 전문점이나 그런 전문점 피자 같은 거를 이제 집에서 해 먹겠다. 네, 이게 저번에 이제 한번 되게 의미 있다고 설명드린 적 있죠. 특히 이제 미국 시장 또 유럽 시장을 타겟을 할 때는 되게 의미 있는 접근입니다. 자, 그래서 그 활동을 보면 좀 주시를 해서 좀 봐야 되는 부분이 TV 광고뿐만이 아니라 디지털 광고, 온오프라인의 다양한 채널, 그쵸? 그러니까 이 마케팅이 CJ제일제당이 요즘 마케팅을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이 플랫폼, SNS나 이런 온오프라인 그 플랫폼의 변화는, 온라인 플랫폼이 변하는 거를 잘 보면서 대응해 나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갓 구운 외식 수준의 피자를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이제 광고도 하면서 하는데, 보시면 실질적으로 보면은 라이브 쇼핑 이런 걸 통해 가지고 live commerce죠. 이런 걸 통해 live commerce라고 왜 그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제품을 소개하고 거기에 실제로 실시간 구매를 할 수 있게끔 기능이 있어서 제품 구매까지 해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live commerce라고 하는데, 어쨌든 라이브 쇼핑을 통해 실시간으로 제품 소개하고 이제 구매할 수 있게, 아무래도 그냥 보는 것보다 거의 쇼 호스트나 이제 나오는 분들이 좀 맛있게 이렇게 하거나 설명을 하면 좀 더 매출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런 걸 하는데 점심 어택이라고 해갖고 정오에 딱 합니다. 딱 먹고 싶을 때. 네. 이 음은 또 뭘까요? <laughs> 좀 뭔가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자, 그래서 이런 걸 좀 하고, 고메 피자 서빙 키트 증정 이벤트도 한다네요. 그 CJ 더마켓은 이제 멤버십이죠. 멤버십 프로그램도 강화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온라인 구매 고객 통해서 피자를 분위기 있게 먹을 수 있게 하는 키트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하고 함께 컨텐츠를 제작해서 이제 소통을 확대한다라고도 이제 하고, 또 본사나 이제 여의도 IFC몰의 가정 간편식 HMR이죠. 플래그십 스토어 CJ 더마켓을 이런 고메 프리미엄 피자 하우스 같은 컨셉으로 또 꾸미겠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온 오프라인으로 이제 마케팅을 해나가는데, 일단 이 내용을 보면 지금 CJ 제일제당의 마케팅 쪽이 뭔가 현재 그 마케팅 그 트렌드랑 고객이 생각한 그 트렌드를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맛만, 하긴 음식은 제일 맛이 중요하죠. 맛만 괜찮으면 이 고메 피자, 네, 요 제품들도 좀 매출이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특히 이게 한국도 한국이지만 원래 피자를 많이 먹는 해외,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서 먹힌다 그러면요. 아시겠지만 그 제일제당 주주님도 이제 좀 오래 갖고 계시면서 또 제 방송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이 비비고가, 특히 비비고 만두가 미국에서는 엄청나잖아요. 그쵸? 엄청난 센세이션, 엄청나게 이제 간식이 아니라 주식으로까지 자리 잡으면서 확확 커나가고 있잖아요. 막 크잖아요. 그쵸?
근데 만두보다 피자는 성공만 한다면 제가 볼 때는 파급이 더 크거든요. 원래 그런 걸 많이 먹는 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매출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영업이익이라던가 그런 마진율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걸로 하면은 상당히 미래성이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장래성이 있고 좋은 것 같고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잘 되면 좋겠고요. 수급을 보면, 개인은 오늘도 팔았죠. 팔았는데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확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거래량이 지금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여러 이타 이런저런 큰 의미는 없는데, 어찌됐건 오늘 개인과 기관은 좀 매도를 했고, 그다음 외인들이 좀 매수를 한 그런 날입니다. 특히 좀 우려를 했던 메릴린치가 또 이렇게 계속 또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타족이기 때문에 이 수량이 단기적으로 언제 털고 나갈까 이게 조금 걱정이 많이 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솔직히 메릴린치가 지금 매도를 하기엔 타이밍이 좀 맞지도 않아요. 이게 무슨 이익 실현할 그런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손절할 자리도 아니고요. 그래서 아마 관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좀 조정을 하면서 관망을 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건 지금 메릴린치를 중심으로 한 매수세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아마 120선 돌파할 때 단기적으로 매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준비가 잘 된 상태에서 기관의 매수, 특히 프로그램 매수나 이런 게 터져줘야 또 안정적으로 이렇게 돌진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120선을 무리하게 돌파하기보다는 이렇게 좀 차근차근히 가는 게 중요해요. 정말 120선은 아주 중요한 선이기 때문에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차근히 가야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수급상 보면은 기관은 전반적으로 지금 다 매도를 했죠. 최근에 계속 매수를 했던 연기금도 약간 매도를 했고, 양이 그렇게 어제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많지는 않지만 매도를 했고, 투신도 많지 않습니다. 다 그냥 매도를 했는데 그렇게까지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늘 거래소 보면은 이제 외인하고 기관이 원래 좀 매도를 한 날인데, 기관 거래소에서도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 기관들이 오늘 약간의 조금 조정, 물량 조정을 한 것 같아요. 물량 조절을 한 것 같고, 외인과 개인의 싸움이었죠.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 외인과 개인의 싸움이 보이는 건데, 일단 뭐 연기금이 좀 매도를 하면서 한 살짝 내려왔네요. 이제 두 틱 정도 이렇게 내려왔는데 뭐 자리상 지금 이거 현재 이 가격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박스권 안에만 유지가 되고 그리고 60선만 지켜지면 뭐 이런 가격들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한동안은요. 좀 자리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뭐 수급 특별한 것보다는 뭐 다들 똑같이 그냥 숨고르기, 네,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기술적 분석을 좀 보면요. 오늘 뭐 모양새 나쁘지 않죠. 지금 계속 이렇게 살짝 여기 옮길게요. 이렇게 꼬랑지를 만들면서 여기도 그렇고 이 60선, 이 녹색의 60선에 대해서 보시면 계속 지금 지지 확인을 해요. 한번 내렸다가 올려보고 내렸다가 올려보고 하면서 이 라인이 깨지는지를 자꾸 보거든요. 그만큼 이걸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이 120선은 또 아주 두껍고 어렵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기 전에는 원래 이제 단단한 걸 돌파하려면 내가 기대고 있는 이제 그 디딤돌이라 그러나요? 제가 이제 안정적으로 설 수 있는, 쓸 수 있는 땅이 단단해야 더 높이 뛰잖아요. 겁 없이. 그쵸? 만약에 밑에가 이렇게 어떤 낭떠러지가 있고 판자를 딱 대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점프했다가 내려왔는데 판자가 깨지면 더 떨어지잖아요. 그런 두려움이 있으면 마음껏 못 뛰거든요. 똑같습니다. 콘크리트나 아스팔트로 단단하게 다져놓은 그 다음에 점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작업을 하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60선 확인 작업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38만 원이라는 심리적 가격 저항선도 같이 지금 여기가 지지라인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가 지금 계속 지금 네, 지지라인으로서 움직이고 있죠. 여기 이게 아니라 요건데, 자, 이 38만 원이란 이 가격이 동일하게 지금 저항 지지선으로도 지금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밑에 60선도 있고 요 가격선도 있고 이제 단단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준비가 되면 이제 올라가겠죠. 뭐 이 위에까지 이제 한 번 더 여기 요 선까지 전에 있었던 한 좀 큰 박스 아래까지는 이게 아닌데, 네, 클릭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 큰 박스 요거 아래까지는 한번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단기적으로요. 뭐 장기적으로 더 상승을 좀 할 수 있겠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여기까지는 일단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39만 원 위에 이제 저 위에 40만 원인데 40만 원은 공 5개예요. 5개면 거의 뭐 120선 수준입니다. 그렇게 단단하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해서 가야 되고요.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여기 아래까지 먼저 차근차근 이렇게 계단식으로 좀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한번 쭉 올라왔다가 좀 높이 뛰긴 했지만 그래도 자리를 잘 잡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왔다가 또 다시 한번 이렇게 계단으로, 이게 좋습니다. 그런 모양새가 좋고요.
그래서 뭐 내일도 아마 이런 작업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제 깨지냐 안 깨지냐 보면서 여기 자리를 잡는데, 지금 보시면 이 박스권은 상당히 좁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이 가격, 심리적인 이 가격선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38만원과 이 위에 있는 이 120선 이 사이가 보면 폭이 상당히 좁아요. 보시면 38만 3,800원이죠. 그리고 38만원. 그러니까 뭐 3,800원이니까 뭐 그 위를 돌파한다고 치면 4,000원, 그쵸? 58에 40이니까 8호가 차인데, 이 상당히 폭 자체는 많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네, 넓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사이에서 계속 이렇게 좀 조절을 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한동안은 좀 제일제당 뭐 깨지지 않는 것만 보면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같이 이렇게 조금 빠지는 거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리 잡는 거기 때문에 네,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또 오늘도 목요일이네요. 목요일날 저녁, 네, 또 편안한 저녁 되시고 맛있는 저녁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